안녕하세요. 교육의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화면에 보이시나요? 조금 작지요? US News and World Report에서 발표한 세계 대학 순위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보통 세계 대학 순위를 발표하는 기관 중에 그래도 가장 북미에서는 그래도 가장 권위 있는 예, 매체죠. US News and World Report가 있고요. 참고로 오늘 같이 살펴볼 QS 세계 대학 순위, 세계 대학 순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QS 대학 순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영국에 기반을 둔 예, 대학 발표, 대학 순위 발표 기관이고요. 또 한 곳 중 Times Higher Education이라는 이것도 영국에 기반을 둔 그런 세계 대학 순위 발표 매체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US News and World Report 중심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국내 가장 명문대죠. 스카이라고 하죠. 예, 서울대, 그리고 연세대, 고려대 순위를 이 세 기관에 한번 어떻게 순위가 등재됐는지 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그냥 세계 대학 순위는 각 발표하는 기관에 따라서 그 순위를 매기는 기준도 다르고요. 조금씩. 그런 만큼 그냥 가볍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앞서서 흥미로운 기사가 오늘 나와서 예, 이 US News and World Report 대학 순위 발표와 관련된 흥미로운 기사가 나와서 한번 가볍게 헤드라인만 보고 바로 순위 보도록 할게요. 여기 콜롬비아, 콜롬비아 대학교 아시죠? 콜롬비아가요. 콜롬비아 대학교가 어, 구백만 파운드를 이제 합의금으로, 합의금으로 구백만 불을 합의금으로 낸답니다. 예. 근데 그 이 소송이요. US News and World Report랑 관련된 소송입니다. 구백만 불이면 한화로 한 백이십억이 조금 더 넘는 금액인 것 같거든요. 여기 첫 줄만 보시면 콜롬비아 대학교가 예, 합의했대요. 이 백이십억, 구백만 불 합의금으로 내는 거예요. 예, 이제 집단 소송, 학생들이 건 집단 소송이거든요. 근데 학생들이 이제 이 집단 소송을 걸려는 이유가 어, 콜롬비아 대학이 거짓된 데이터를 어, 제공했다. 이 US News and World Report에 그 순위를 높이기 위해서. <laughs> 이래서 이제 학생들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해서 집단 소송을 걸려는 움직임이 나왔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합의금으로 콜롬비아 대학교가 백이십억을, 백이십억에 합의했다는 이런 <laughs> 기사가 이게 오늘 기사거든요. 참고로. 마침 예, 이제 보겠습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콜롬비아 대학교는 유명한 아이비리그 대학이잖아요. 뉴욕에 있는, 그쵸? 그 대학조차도 이런 대학 랭킹에 그래도 의미를 부여하는 것 같습니다. 뭐 순위야 높으면 좋겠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 예, Best Global Universities Rankings 나왔습니다. 그러면 국내 대학 순위 한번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 국내 대학 뭐 일 위는 여기 살짝 보였네요. 예, 하버드 대학교가 일 위에 올랐고요. 그러면 국내 대학 순위를 한번 볼까요? 그냥 에스엔유만 입력하겠습니다. 예, 서울대학교 바로 나오죠. 서울대학교 순위가 여기 보이십니까? 백삼십삼 위. 예, 백삼십삼 위입니다. 백 위권 안에도 못 들었습니다. 백삼십삼 위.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최고 명문대고 어, 기관에 따라서는 오십 위 안에도 드는 대학교거든요. 근데 백삼십삼 위. <laughs> 이제 잠시 후에 큐에스 랭킹하고 이 Times Higher Education에서 발표한 그 대학 순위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울대학교가 백삼십삼 위, 국내 대학교에서 가장 높은 순위인데 백삼십삼 위입니다. 즉 국내 대학교에선 이 US News and World Report 랭킹에서는 백 위권 대학이 없다는 겁니다. 국내 대학 중에서는. 백삼십삼 위에 올랐고요. 그럼 이번에는 다시 전 화면으로 가서 연세대 한번 검색해 볼까요? 예, 연세대학교도 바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연세대학교가 백팔십이, 예, 백팔십이에 연세대학교가 백팔십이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엔 고려대학교 한번 볼까요? 예, 고려대학교 한번 보겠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이백팔십팔 위입니다. 이백팔십팔 위. 이백 위권 안에도 못 든 거죠. 물론 뭐 이백이라는 게 전 세계 기준으로 이백 위 안에 든다는 게 대단한 겁니다. 뭐 말이 이백이지 전 세계 대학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하지만 어 이제 다른 기관들의 랭킹 발표에서 보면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는 걸 아시게 될 것 같아서 예, 미리 한번 예, 그렇게 놀라움을 말씀드렸습니다. 고려대학교가 이백팔십팔 위에 지금 올랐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이 상상하신 거랑 어떠십니까? 서울대가 백삼십삼 위, 연세대가 백팔십 위, 그리고 고려대학교가 이백팔십팔 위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그래도 순위랑 비슷하신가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큐에스 랭킹 한번 보시면요. 큐에스 랭킹에서는 서울대가 참고로 여기 보이시나요? 서울대 삼십팔 위에 올라 있습니다. 공동 삼십팔 위긴 하지만 예, 콜롬비아 대학교 마침 좀 전에 그 소송에 휘말렸던 콜롬비아 대학교하고 공동 삼십팔 위에 지금 서울대학교가 올라와 있습니다. 큐에스 랭킹입니다. 가장 최근에 발표된 세계 대학 순위고요. 삼십팔 위. 어떠세요, 여러분? 좀 전에 US News and World Report에서 백삼십삼 위였던 서울대가 지금 큐에스에서는 삼십팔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연세대 같은 경우는요. 오십 위에 지금 보이십니까? 마지막에 오십 위에 US News and World Report에서는 백팔십 위였던 이백 위에 이백 위권에 간신히 턱걸이했던 백팔십 위였던 연세대학교가 큐에스 세계대학 순위에선 오십 위에 지금 예, 이렇게 올라 있습니다. 그리고 고려대는요. 여기 보이십니까? 육십, 육십일 위에 고려대학교가 지금 예, 큐에스 랭킹에서는 육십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즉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가 서울대는 삼십팔 위에, 연세대는 오십 위에, top 오십에 서울대와 연세대가 올라와 있고요. 큐에스 랭킹에선 고려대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육십일 위에, 즉 top 백에 무난히 올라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또 다른 영국 기관인 Times Higher Education에서 한번 볼까요? 여기서 예, 예, 그냥 서울 내셔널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세요? 서울대학교 육십이 위, 예, 이천이십오 년 세계 랭킹에서 Times Higher Education에서 발표한 세계 랭킹에서 서울대는 육십이 위에 올라 있습니다.
Top 오십 안에는 진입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육십이 top 백 안에 무난히 들어가 있죠. 어, 밑에 살짝 보였지만 경희대학교 여기 그래도 <laughs> 나오네요. 어떻게? 경희대학교는 예, 이백오십일 위에서 삼백 위권. 이제 이 이백 위가 넘어가면 이렇게 덩어리로 그룹으로 이렇게 예, 이 안에 들어간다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경희대학교는 이백오십일 위에서 삼백 위권. 아까 그 US News 앤 World Report에서 고려대가 이백팔십팔 위였잖아요. 예. 근데 경희대학교가 지금 이 Times Higher Education에선 예, 이렇게 이백오십일 위부터 삼백 위권 이 그룹에 속한다고 나와 있네요. 그냥 <laughs> 서울대 밑에 마침 한국대학이 이렇게 나와서 봤고요. 이번에 연세대 한번 볼까요? 예. 예. 연세로 검색을 해보면 네, 연세대는 지금 예, 백이 위, 백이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Top 백 안에 못 들었죠. 예, 백이 위. 예. 두 단계 차이지만 어쨌든 예, 백 위 안에 못 들었습니다. 연세대는. 여기 연세대 서울 캠퍼스라고 나오고요. 밑에는 참고로 어, 연세대인데 왜 이백오십일 위부터 삼백 위 그룹 안에 있지? 아까 경희대 본 거 이천십칠 년 랭킹에서 이랬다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우리 고려대학교 한번 볼까요? 예. 예. 고려대학교 한번 보겠습니다. 고려대학교는요, 백팔십구 위입니다. 백팔십구 위. 이백 위 안에 간신히 예, 고려대학교가 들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백팔십구 위. 굉장히 다르지 않나요? 앞에 거 혹시 기억도 안 나실 것 같아요. 고려대학교는 US News and World Report에서는 이백팔십팔 위였습니다. 즉 삼백 위권에 간신히 턱걸이 했는데 이 Times Higher Education에선 백팔십구 위, 이백 위권 안에 그래도 진입을 했고요. 하지만 아까 큐에스에서는 기억나세요 혹시? 예, 큐에스에서는 육십일 위, top 백 안에도 완전히 높은 육십일 위에 그렇게 순위에 올랐습니다. 밑에 마침 중앙대학교도 나오네요. 예, 중앙대 한번 그래도 보시면요. 사백일 위에서 오백 위권 안에 여기는 이제 백 개 단위로 묶었죠, 그룹을. 아까 이백오십일 위에서 삼백 위는 오십 개로 묶었다면 <laughs> 이제 이제 하위 그룹으로 갈수록 예, 백 개 단위로 묶었습니다. 예, 뒤에는 국내 대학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여러분, 이 굉장한 똑같은 대학이고 똑같은 대학이 세계 순위에 올라가 있는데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기간에 따라서. 말씀드린 처음에 US News and World Report는 미국에 기반을 둔 매체고요. 그리고 큐에스와 Times Higher Education은 영국에 기반을 둔 매체들입니다. 어쨌든 전 세계에서 대학 순위를 발표하는 기관 중에 그래도 가장 많이 알려지고 그나마 가장 공신력이 있다고 여겨지는 그런 세 대표적인 기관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명문대학들의 순위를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